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래서 죄 사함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 뭐를 받느냐? 세례 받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이건 하나의 형식인데 이것도 하나의 절차고 과정이에요. 예수님도 세례를 통해서 하나님의 의를 이루셨듯이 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 명하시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 하시고, 그래서 우리는 그분의 말씀 그대로 오늘도 세례를 행할 때 우리는 이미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그거에 대한 신앙 고백을 우리가 하는 거예요. 이 소망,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 부활에 대한 영광체가 된다고 하는 소망, 그 나라에 나를 주인 삼아주시고 자녀 삼아주셨다고 하는 소망, 이 소망 가진 자들은 어떻게 한다? 그 하나님의 깨끗하심과 같이 우리 자신을 깨끗이 한다. 그런데 우리를 깨끗이 하는 데에는 내가 나를 깨끗하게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깨끗하게 하심의 은혜가 있었다. 우린 단지 그거에 대한 뭐를 하는 거예요? 신앙 고백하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이, 나는 예수님이, 나는 성령님이 나를 깨끗하게 씻어주심을 나는 믿습니다. 그거 고백하는 거예요. 이 깨끗게 하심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길에 담대함으로 나타나서 삶을 당당하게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